굿모닝 비트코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7일 인사드립니다. 블록미디어의 신지은입니다. 코인 360 페이지로 오랜만에 녹색으로 물든 모습 확인을 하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상위 시총의 코인들 모두 상승세 보이고 있고요. 특히 짙은 녹색을 보이는 종목들이 눈에 띕니다. 코인 마켓캡을 통해 살펴봐도 상위 10위권 코인들 모두 강세고요. 주간으로도 고점 수준 유지하고 있습니다. 11위부터 20위까지 살펴봐도 테조스만을 제외하면 모두 강세를 연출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점유율은 51.6%로 떨어졌고 시장 가치는 2168억 달러 기록 중입니다. 거래소들도 거래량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바이낸스, OKEX, 후오비, 업비트가 나란히 1위부터 4위까지를 차지하고 있고 지금 보시는 화면은 조정된 거래량 기준입니다. 우리나라의 업비트가 4위까지 올라왔고요. 거래가 24시간 기준 83% 늘었네요. 보고된 거래량 기준으로는 빗썸 여전히 1위고요. 비트맥스가 2위입니다. 7위는 코인빗, 9위는 업비트입니다. 업비트의 거래량이 7거래일 기준으로 많이 늘었습니다. 빗썸에서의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국제시세에서 대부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코인들 빗썸에서도 강세로 거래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0.36% 상승하고 있고요. 이더리움 3%, 리플 8%, 비트코인 캐시 8% 등 국제시세와 나란히 발을 맞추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업비트에서도 비트코인은 0.31%의 강세로 거래 이어나가면서 722만 원 기록 중입니다. 리플은 6%, 비트코인 7% 상승 중이고요. 이더리움 2.2% 오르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기술 분석가로 유명한 크립토랜드가 올 한 해 거듭된 시장의 하락세가 지난달 중순에 끝나고 이제는 상승세로 돌아서고 있다는 분석 결과를 내놨습니다. 현지 시간 5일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두 개의 차트를 공개를 했는데요. 암호화폐 시가총액 변동폭을 보여주는 차트와 로그 차트였습니다. 이를 가리키며 크립토랜드는 두 가지 차트는 두 관점에서 나란히 암호화폐 시장이 하락세에서 벗어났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첫 번째 라인 차트는 지난 12월에서 1월부터 시작된 암호화폐 시가총액의 추세가 지난달 중순부터 하락세에 벗어나서 페이스를 유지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로그 차트도 10월 말부터 암호화폐 시가총액이 10개월 보인 하락폭을 벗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화요일 하락세를 벗어나서 또 다른 강세를 확인하고 있다는 CCN의 보도도 이어집니다. 어제 손실을 거의 상쇄하고 상승폭으로 돌아섰는데 6372선을 지지하면서 6427선을 넘나들고 거래량도 꽤 높은 하루를 보내고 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100일 및 200일 이동평균선을 상회하는 추세를 지속 중이고요. 상대 강도 지수인 RSI 역시 과매수 쪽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 정도의 모멘텀이 지속된다면 6810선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점 짚어주고 있습니다. 리플은 세계 3위에서 벗어나 잠시 시총 2위의 자리를 넘보기도 했습니다. 현 시각도 2위인 이더리움과의 시가총액 차이를 많이 줄여나가고 있는데 리플은 최근 엑스래피드를 포함한 다양한 블록체인 기술의 활용으로 주목을 받고 있죠. 리플은 여러 차례 예기치 못한 가격 급등을 경험한 바 있는데 지난 9월에도 2주 만에 시장 가치가 약 190억 달러까지 급등한 경험이 있죠. 다시 한번 이더리움을 제치고 시장 가치 2위를 기록할 가능성도 있다고 CCN은 전했습니다. 오늘 장에서 노보그라츠의 발언도 다시 한번 시장의 상승에 도움을 준 모습입니다. 코인텔레그래프는 6,800달러를 넘어선다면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2019년 신기록을 세울 것이라는 노보그라츠의 발언을 보도했습니다. 지난 5일도 2만 달러 이상을 기록할 수 있다고 말한 바 있는데 올해는 일단 8,900달러까지 상승한 상태에서 마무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일단 6,800달러에 도달을 해야 하고 그 후 8,800달러에서 9,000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을 했는데요. 지난달에도 비슷한 전망을 내놨는데 특히 내년 상반기 10,000달러선을 지속적으로 주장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상승의 전초전으로 올해 12월 가격이 중요하다는 입장 견지하고 있습니다. 모건크릭 디지털 파트너이자 암호화폐 분석가인 안토니 폼플라이노가 운영하는 오프 더 체인이라는 팟캐스트가 현지 시간 5일 기준으로 미국 아이튠스 스토어에서 사라졌다는 보도입니다. 최근 투자 부문에서 4위로 발돋움하면서 시청자들을 끌던 이 방송은 애플에 의해 아무런 경고 없이 목록에서 삭제됐다고 알려졌는데요. 방송 제작진 측은 우리를 끌어내릴 수는 있어도 비트코인을 끌어내릴 수는 없다고 말을 했는데요. 사라지기 전 업로드된 마지막 화는 비트코인은 무엇인지, 어떻게 작동하는지, 왜 기존의 화폐들이 실패할 것인지, 중앙은행들은 어떻게 비트코인을 생각해야 하는지에 대한 논의를 진행했고 비트코인 과격주의자라고 표현된 무레드 마흐무도브를 인터뷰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검색을 해도 목록에 뜨지 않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트위터의 CEO가 창업한 스퀘어의 스퀘어 캐시가 비트코인 덕분에 성장세를 키우면서 트위터의 아성을 넘보고 있다는 뉴스BTC의 기사입니다. 이 모바일 결제 앱은 2017년 말 디지털 자산이 급증하자 사람들의 주목을 받기 시작해서 그 후 지속적인 사용자를 확보하고 있다고 하네요. 지난 6월에는 뉴요커들이 이 캐시앱에서 암호화폐를 거래할 수 있도록 허가를 받았고 시가총액도 트위터를 능가한 상태입니다. 시가총액은 현재 300억 달러에 달하는데 트위터의 258억 달러를 이미 넘어선 건데요. 많은 투자자들에게 잠재적인 암호화폐 거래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뉴스BTC는 덧붙였습니다. 한국예탁결제원과 유사한 미국 중앙예탁청산기관 DTCC가 15개 글로벌 은행들과 함께 블록체인 프로젝트 테스트에 나선다는 소식 전해졌네요. 현지 시간 6일 바클레이즈가 이 중 하나라는 사실이 밝혀졌고 나머지 14개는 아직 알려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분산원장 기술과 클라우드 기반의 플랫폼의 활용을 목표로 하는 이 프로젝트는 만일 성공적으로 완료되면 올해 안에 개방형 테스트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하네요. 테스트는 내년 1분기까지 완료되고 그 후 본격적으로 활용이 시작될 예정인데요. DTCC의 거래정보 저장소인 TIW를 위해 새로운 블록체인 플랫폼을 구축하는 일은 현재의 시스템이 글로벌 금융의 중요한 기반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는데 현재 전 세계 모든 신용파생 거래의 약 98%에 해당하는 11조 달러 가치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객은 주요 글로벌 파생상품 딜러와 70여 개국 2,500개 이상의 기업인데요. 앞서 DTCC는 블록체인으로 미국 증시에서 발생하는 하루 평균 1억 건 이상의 거래를 지원할 수 있다는 새로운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비트코인을 담보로 캐나다 달러 대출을 발행하는 최초의 은행이 탄생했습니다. 이에 따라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를 팔지 않고도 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길이 열렸는데요. 암호화폐 대출은 세금 면에서도 더 유리할 것이라고 회사 측은 밝혔습니다. 비트코인을 팔면 이익에 대한 세금을 내지만 대출은 받은 데 따른 이자를 지불하는 데 세금 공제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 렌드라는 회사뿐 아니라 인락이라는 자체 ICO를 한 회사 역시도 이러한 형태는 엄청난 기회를 제공하지만 아직까지는 활성화되지 않았다면서 주요 금융기관들이 이러한 형태의 대출을 제공하면 성장세가 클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에 본사를 둔 제네시스 캐피탈은 암호화폐 대출을 제공하면서 반년 만에 5억 5천만 달러의 거래량을 기록했다고 알려진 바도 있습니다. 리플 관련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MIT가 지원하는 국제송금 블록체인 기반 플랫폼인 샌드프렌드가 리플의 엑스래피드를 도입하며 65%의 수수료 절감을 예상하고 있다는 보도인데요. 처음에는 해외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본국으로 더 싼 이자율로 송금하기 위한 플랫폼이었던 샌드프렌드는 이 같은 엑스래피드의 도입으로 기대를 아끼지 않고 있는데 이 회사의 CEO도 더 효율적인 거래가 엑스래피드 덕분에 가능해졌다고 말을 했습니다.
엑스래피드를 지원하는 이 팀은 월드뱅크, 바클레이즈 등의 대기업 출신으로 알려졌고요. 현재 미국 당국의 허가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암호화폐 가격이 떨어지는 것이 암호화폐에는 좋은 일이다라는 블룸버그의 기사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19세기 이후 철도주가 폭락했지만 여전히 철도는 세계를 변화시키는 교통수단이고 인터넷 기업 주식은 2000년에서 2002년 닷컴 버블로 폭락했지만 아마존과 구글은 인터넷 혁명을 열었죠. 이러한 역사를 미뤄봤을 때 가격은 하락할 수 있지만 기술의 종말은 오지 않을 것이라는 견해를 블룸버그는 전했네요. 무분별한 ICO와 선과 악을 구별하기 힘든 시장에서 암호화폐가 다이어트를 할 때가 왔고 그 사회적 가치를 증명해야 하는 시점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옵션 거래소 가격, 선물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0.31% 오른 6,415선에서 거래를 마감 지었습니다. CME 거래소의 11월물 비트코인 선물은 0.47% 오른 6,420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네, 지금까지 11월 7일 수요일 주요 뉴스와 시황 전해드렸고요. 현 시각도 암호화폐 시장 상승세를 늘려가면서 거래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리플은 현재 11% 상승을 이어가고 있네요. 오늘 오전 크립토투데이는 페이스북 라이브를 통해 진행이 됩니다. 저희가 당분간 실시간 스트리밍이 불가한 관계로 페이스북을 통해 전해드릴 테니까요. 블록미디어 페이스북 팔로우 해주시고 저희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방송 시간은 11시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